당신이 양복을 사기 위해 옷가게에 갔다. 몇 벌을 입어보다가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하고 점원에게 물어봤다. 여기서 문제. 다음 둘 중 어느 쪽 점원의 말이 당신 마음을 움직일 것 같은가? 첫 번째, 유행하는 디자인이고 색감도 좋고 고객님한테 잘 어울려요. 두 번째, 유행하는 디자인이고 색감도 좋고 고객님한테 잘 어울려요. 어떠세요? 이번 기회에 한 벌 장만하시는 게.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차이는 마지막 한마디에 있다. 첫 번째는 디자인과 색상 이야기를 하고 고객의 사이즈를 확인시키며 부드러운 어조로 구매를 권했다. 한편 두 번째는 이번 기회에 한 벌 장만하시죠 라며 구매를 적극적으로 권유했다. 첫 번째 방법을 심리학에서는 암시적 설득이라고 한다. 결론을 말하지 않고 상대를 설득하는 방법이다. 두 번째 방법은 명시적 설득이라고 하는데 권유하는 이유를 말한 다음 결론까지 전달하는 적극적 설득 방법이다. 과연 어느 방법이 효과적일까? 누군가를 설득할 때는 결론을 말하지 않고 이익만 설명한다면 설득법의 효과가 낮다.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도 중요하지만 이야기를 듣는 상대가 지루해하기 전에 확실한 결론을 내리는 방법이 설득 확률을 높일 수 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